자, 이번 시간에는 그 시프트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 디바이스 shift는 에스에프티란 명령어를 씁니다. 이 뒤에 붙은 P는 펄스란 얘기예요. 펄스. 에스에프티 그리고 여기 붙은 요거, 요거는 안 붙이면 그냥 일반 신호가 들어가는 거고 붙이면 펄스 신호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스엘, 에스에프티 shift 에스에프티 명령이 들어가면 이렇게 on이 되고 P를 붙이면 이렇게 rising edge로 한번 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 설정 데이터 여기 보시면 D라고 돼 있잖아요. 이 D는 어, 비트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D라 그래서 그냥 뭐 D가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 그 비트 데이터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해보진 않았어요. 그 D, 디 영 점 영, 디 영 번지가 D 번지가 십육 비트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디 영 점 영, 디 영 점 일, 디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비트로 shift가 되는지는 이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설명이 나오네요. 비트 디바이스의 경우 D로 지정된 device 한 개, 작은 device의 on off 상태를 D로 지정된 device에 shift해서 한 개의 작은 device를 off합니다. 라고 돼 있죠. 보시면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D로 지정된 device에 shift하여, shift하여 한 개의 작은 device를 off합니다. 예를 들어서 shift 명령으로 엠십일이 지정되었을 때 shift 명령 실행 시 엠십의 on off를 엠십일에 shift해서 엠십을 off합니다. M shift를 하면 엠십에서 엠십일로 shift를 하게 되면 엠십의 신호는 꺼지고 엠십일은 켜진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부터 엠십부터잖아요. 엠십 여기, 여기죠. 그래서 선두 device를 먼저 지정을 해 놓고 그 선두 device에 shift를 시키면 <clears throat> 한 칸씩 옆으로 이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엠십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으면 엠십이 제로면 그 제로 값이 계속 shift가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시죠?
엠십 선두 디바이스, 그리고 shift를 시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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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번호가 끝나면 다시 다 off 되겠죠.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 아, 여기 되네요. 음, 여기 나와 있네요. 된다고. 워드 디바이스의 비트 지정의 경우는 A로 지정된 디바이스의 비트는 한 개의 작은 비트에 일 슬래시 영 상태를, 여기 뭐 빠졌네. 여기 여기 뭐가 빠졌네요. 지정된 비트의 shift에서 한 개의 작은 비트를 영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shift 명령으로 디 영 점 오, 디 제로의 비트, 다섯 번째 비트죠. 어, 여기가 되겠죠. 여기 영, 일, 이, 삼, 사, 오 요 비트가 지정되었을 때 shift 명령 실행 시 디 제로의 비사, 비오, 디사의 그 on off 상태를 디파이브에 shift에서 디사를 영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hift가 되면 여기 나오네요. shift 실행한 다음에 여기는 지금 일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일이 돼 있고 shift 실행 전인데 shift를 실행을 하면 이 값이 이렇게 일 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영이 된다는 얘기죠. 자, 위에서 좀 더 보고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다음과 같은 경우 연산 에러가 되면 에러 flag 에스엠 제로에 제로가 on되고 에러 코드에 에스엠디에 에러 코드가 에스엠디에 저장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엑스팔이 on되었을 때 와이 오십칠에서 와이오비를 shift하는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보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좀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번호가 작은 것부터 큰 것 순으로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타이밍 차트를 보면 요 엑스팔, 요 엑스팔이 on이 되면 여기 보시면 on이 딱 되죠. on 되는 순간, 그리고 엑스칠, 요 엑스칠이 이렇게 on이 되는 순간, 요 순간에 와이 오십칠이 살죠. 살고, 그리고 엑스팔이 on 되는 순간 shift가 돼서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부분.
요 엑스 팔이 X 요 팔이 on이 되는 순간 여기에서 on 되죠. On 되니까 와이 오십칠이 여기에서 끊어지면서 와이 오십팔로 shift가 됐고, 그리고 이게 한 번 더 살면 와이 오십팔은 죽고 와이 오십구는 이렇게 on이 되는 거죠. shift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를 한번 프로그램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시뮬레이션. 자, 여기는 무시하세요. 여기는 여기는 무시하시고 제가 여기다가 좀 써놓을게요. X표를 쳐놔야지. X 빨간색으로. 일단 여기는 X 보지 마시고 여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엑스 제로가 들어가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반응 없죠? 매뉴얼. 여기 보시면 엑스 제로고 엑스 팔이랑 똑같은 겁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죠? 그런데 요 부분, 요 부분이 비트를 하나 set을 시켜 놓고, 여기 보시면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보시면 됩니다. 자, 와이 이십이 set이 됐고, 그제 그때 여기에 요 신호가 엑스 제로 신호가 여기죠. 이게 한번 on이 되면 이렇게 하나가 shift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살면서 얘는 죽었죠? 요거는 죽었고 하나가 이렇게 shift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엑스 제로를 한 번 더 누르면 또 하나 해야겠네요. 여기, 여기가 요거고, 그리고 파란색으로 여기가 파란색, 여기가 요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엑스 제로를 on하면 한 비트씩 이렇게 shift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엑스 원이 한 번 더 들어왔어요. 이렇게. 그럼 이 상태로 지정해 놓은 비트는 계속 shift가 됩니다. 신호가 들어가면. 자, 하나 꺼지고 다시 shift 된 거 볼 수 있죠. 여기서 다시 비트를 하나 살려서 shift 하면 이제 두 개씩 shift가 되는 거죠. 여기서 하나 더 살렸어. 이렇게 shift, shift. 자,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걸 볼 때 여기가 on off가 되는 걸 잘 보셔야 돼요. 요 부분. 요 부분이 shift가 지금 우리가 시작은 와이 이십이잖아요. 요 와이 이십. 여기가 여기가 되는 거죠. 와이 이십에 요거, 이게 와이 이십, 여기가 와이 이십일, 여기가 와이 이십이, 여기가 와이 이십삼, 와이 이십사, 와이 이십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이 shift가 될 때 여기도 보시고 요 부분, 요 부분도, 요 부분들도 보시고 요 부분들, 그리고 여기도 보시고, 그리고 여기도 on 되는 거를 다 확인을 하셔야죠. 그리고 얘네 눌리는 것도 한번 봐야 되고, 푸시 버튼. 이거 세 개를 이렇게 보셔야 이해가 빨라요. 이거 보는 법이 지금 좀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나중에 익숙해지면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해도가 훨씬 높아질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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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자, 여기에서 지정된 비트까지만 shift가 되고 이 비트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그 영으로 바뀝니다. 요 번호가 넘어가면 그냥 그 다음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비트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안 만들어 놨는데, 자, 뭐 오른쪽 shift, 왼쪽 shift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또 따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